안녕하세요, 반딧불입니다. 오늘 함께할 조립은 케이스는 앱코의 언더바란 케이스고요. CPU는 인텔 i3 1100 10세대죠. 10세대고 램은 삼성 램 8기가 한 장, 메인보드는 JCN에서 유통하는 기가바이트 H410M MH 이거 SSD 역시 삼성의 860 에보 250기가, 그리고 CD롬이 들어갈 거고요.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클라손, 뭐야 이거, 카살론 M 500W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조립을 완료했어요. 뒤쪽도 보시면 선 나온 거 없이 잘 조립 완료했죠. 자, 이제 전원을 한번 넣어서 윈도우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선 부팅해서 정상적으로 반딧불이 뜨는지부터 확인할게요. ODD 잘 돌고요. 네, 비프음 한번 났고요. 처음에는 최초 1회는 재부팅 되니까 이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한번 켜졌다 꺼지고 다시 켜질 거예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메인보드, CPU, 램. 네, 정상적으로 모두 다 인식되니까 이번 조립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